보름 동안 밖을 나가질 않았어요.
어떡해. 아니, 무섭네.
책도 이제 베스트셀러 됐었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자주 하면 안 돼요. 제 생명이 깎였다 생각해요. <laughs> 너무 높은 습관의 단계를 만들진 않는 거죠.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나가는 거죠.
음,
평범한 거를 꾸준히 해서 그걸 지켜나가는 거는 굉장한 특별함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어, 어.
안녕하세요. 김작가 TV 작가의 책 코너입니다. 오늘의 책은 바로 루틴의 힘입니다. 함께 이야기 나누실 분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볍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책을 좋아하는 여자 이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이번 책이 루틴의 힘이라고 외서인데 외국 저자분을 초대할 수가 없어서 <laughs> 김작가 TV 구독자분들이 김 작가가 누구인지에 대해 궁금해하는 분들이 많아서 루틴의 힘 책의 내용을 바탕으로 제 이야기를 좀 많이 풀면 좋을 것 같아서 저랑 좀 친하면서 좀 책을 좋아하는 제 지인을 초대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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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책의 내용은 그런 것 같아요. 프리랜서든 직장인이든 어쨌든 자신의 일을 더 잘하고 싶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냥 그 일을 잘하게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가지 풀고 있거든요. 시작해볼까요?
네. 루틴을 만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있다고 되어져 있어요.
맞습니다.
몇 가지가 있죠, 작가님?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하면 잡무보다 가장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제 직장인 분들은 자신의 생활 패턴 한번 돌아보시면 돼요. 우리가 보통 아침에 한 일곱 시쯤에 일어나잖아요. 그리고 밥을 먹고 회사로 가죠. 회사에 가는 길에 보통 이메일을 좀 확인하잖아요. 모바일로. 그 다음 회사에 도착하면 이제 본격적으로 데스크탑으로 이메일들 막 확인해요. 그 업무들을 처리하다 보면 한 오전 열 시, 열한 시쯤이 돼요. 메일이 쌓여 있으니까.
맞아요.
그러다가 뭐 하려고 하면 또 옆에 동료가 커피 한잔 할까? 커피 한잔 해요. 좀 있다 보면 점심시간이죠. 밥을 먹고 와요. 그럼 오후 한 시죠.
음.
오후 한두 시쯤 되면 회의를 하죠. 그 회의를 하고 나면 한 이제 내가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려고 하면 오후 한 세네 시쯤이 돼버리는 거예요.
커피 또 마셔야 돼.
커피도 한 잔 마시고.
<laughs> 맞아.
그러다 보면 내가 정말 제대로 된 일을 하지 못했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간 거죠. 거의 퇴근 시간이 다가온 거죠. 과연 이게 우리의 일을 효율적으로 만드는 방법인가? 이걸 한번 고민해 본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중요한 일을 오후 세네 시에 시작할 수도 있는데 그 중요한 일을 오후에 시작하면 안 되는 건가요?
네. 그쵸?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우린 컴퓨터가 아니라는 거죠.
음,
사실 컴퓨터는 낮에 하든 저녁에 하든 새벽에 하든 그 업무의 효율, 씨피유가 돌아가는 것들이 거의 똑같아요.
똑같겠죠. 어, 맞아요.
왜냐면 기계니까.
맞아요.
근데 우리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오후 세네 시까지 수많은 의사결정을 하고 수많은 선택을 하고 수많은 대답을 하다 보면 이미 내게 중요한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뺏긴 상태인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 정말 정작 중요한 일을 하려고 할 때 내가 에너지 효율이 굉장히 낮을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자동차로 치면 연비가 굉장히 낮은 거예요. 연비가 가장 좋을 때 너무 쓸데없는 일을 많이 한 거예요.
달렸어.
그래서 일을 할 때는 우리가 우선순위를 명확하게 정리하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에는 어떤 거가 있을까?
네. 크게는 두 가지인데, 일단 단순한 대응적 업무 이런 것들은 나중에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음.
예를 들면 우리가 매일 한 수십 개 와 있는 거는 사실 엄청 중요한 메일도 있겠지만 단순히 대응하는 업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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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대답해줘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럼 그 메일을 한 열 개, 스무 개 대응해 주다 보면 내 에너지가 이미 너무 많이 뺏긴 거예요.
어,
그리고 우리가 회사에서 뭐 메일 외에도 수많은 잡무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에, 에,
그런 잡무보다 중요한 일, 창의적인 일을 먼저 해야 한다는 거죠. 많은 직장인들이 내 일이, 내 일을 창의롭게 못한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내 삶의 패턴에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에, 에.
나한테 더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나한테 더 창의적으로 해야 되는 일들은 가급적 내 에너지가 높은 오전에 하는 게 훨씬 좋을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오전에 메일 볼 때 집중이 잘 됐다가 오후에 그 메일들을 정리하고 내일을 해야 할 때 그때부터 좀 더 피곤해지니까 자꾸 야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오전에 정작 중요하지 않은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을 하다 보면 이미 우리 마음속에 그게 깔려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어차피 야근할 텐데 뭐.
어, 맞아요.
그러다가 저녁 야식 시키고 그럼 또 배가 부르죠?
어, 어.
커피 한잔 하죠? 또 그러다 보면 정말 중요한 일을 제대로 못하고, 그리고 또 그 일은 어떻게 돼요?
효율이 떨어져요.
그 다음날로 미뤄지죠.
또 미뤄, <laughs> 또 미뤄져요. 맞아요.
근데 그 다음날 또 출근해서 뭐예요? 또 이메일 확인하는 거야.
매일 봐요.
그러니까 상사의 이메일을 다 답장 안 할 수는 없죠.
어, 어.
근데 우리가 그 모든 이메일에 너무 제대로 답장하고 있는 게 아닌가.
내가 오늘 꼭 해야 되는 일들 중에 집중을 요하는 일이 있어요. 근데 아예 메일을 다 읽는 시간 뒤로 미루고 그거를 먼저 해버렸으면 더 단기간 내에 끝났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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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지금 돌이켜보니까.
사실 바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저도 프리랜서, 작가, 크리에이터라고 볼 수 있는데 뭐 출판사라든가 다양한 곳에서 메일이 정말 많이 와요.
그쵸. 맞아. 궁금해. 음. 네.
아침에 일어나면 저도 컴퓨터부터 켜요.
아, 메일부터 확인하시나요?
그러니까 메일부터 확인해요. 근데 그 메일에 또 스팸성 메일도 있잖아요.
어. 네. 맞아.
꼭 그것도 눌러봐.
괜히.
그게 안 읽은 표시가 돼 있는 게 너무 싫은 거야.
<laughs> 너무 싫어. 맞아.
결국 몇 개 확인하다 보면 시간이 또 훅 지나갔어요.
어, 어, 어.
직장 안에 있는 사람이나 바깥에 있는 사람이나 이 쓸데없는 메일, 어떻게 보면 스팸 같은 메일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모하는 건 아닌가.
어. 음, 음. 어, 맞아. 음, 음.
보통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어쨌든 저녁에 마음대로 일할 수는 없잖아요. 이 바깥에 있는 사람처럼.
네.
그렇기 때문에 정작 내 에너지가 높은 오전에 좀 일을 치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출근하자마자 괜히 to-do list를 만들어요.
그쵸, 만들죠.
그래서 막 써내려가거든요. 내가 오늘 뭐 하고 뭐 하고 몇 시에 뭐 할 거고 막 써내려가요.
맞아.
근데 정작 하고 있는 거 한 일곱, 여덟 개 썼는데 한 세 개 정도밖에 못 하는 거예요.
네.
이게 저도 참 어렵더라고요.
그쵸. 네.
혹시 할 일 목록을 따로 작성하시고 다니세요?
저도 일단 할 일 목록, 그 일명 to-do list를 작성하고 있는데 저는 절대 세 가지 이상을 넘지 않으려고 해요.
음, 네. 음,
왜냐하면 이게 많이 작성하다 보면 그 다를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결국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 계획표를 안 짜게 되는 거죠. 아, 어차피 나 다 못할 텐데.
아, 못하니까. 어, 맞아.
이게 악순환 이어지는 건데 책에서 이런 부분이 있어요. 할 일 목록의 증가에 주의하라. 하루에 할 일 목록에 제한을 두어라.
가로 세로 칠, 팔 센티미터짜리 포스트잇이면 족하다. 할 일 목록을 이 정도 크기 종이에 다 적지 못한다면 하루 동안 어떻게 그 모든 일을 해낼 것인가.
음, 음.
목록의 계획을 계속 추가하다 보면 일은 결코 끝나지 않고 일할 의욕은 곤두박질 친다. 대부분의 일은 내일 해도 된다. 그러니 그냥 두어라. To-do list에 너무 많이 적으면 그러니까 이 종이에도 다 담지 못하는 거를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루 만에 다 할 수 있냐 이거죠.
<laughs> 네. 어, 그렇죠.
To-do list라는 것은 내가 정말 달성 가능한 중요한 것부터 우선순위부터 세 개만 딱 달성하고 사실 그것만 잘 해도 그날 업무를 굉장히 잘 끝낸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걸 달성하고 나머지 우선순위에서 밀리는 것들은 그 다음에 하면 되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아까 제가 우선순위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쵸.
우선순위가 중요한데 제가 세 가지만 적는다 했잖아요.
네.
그럼 나머지는 그 리스트에 없잖아요. 그럼 나머지 에너지를 일단 처음에 아예 안 쓰겠죠. 이 세 가지에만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어, 시작 자체를 안 하니까. 아, 네.
정말 시간을 써야 될 곳에 효율적으로 쓰고 그 다음에 잡무 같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들에 내 작은 시간들을 쓸 수 있는 거죠.
네. 네. 음, 음. 칠 내지 팔 센티미터의 포스트 이 정도면 된다라는 표현이 저한테는 되게 좋은 내용이었어요.
맞아요. 네. 그쵸.
어느 정도 내가 못하는 거를 이런 방법으로 알려준다는 거니까.
사실 이 칠, 팔 센티미터가 종이가 한 요 정도 될 텐데 제가 이제 요거 작성하는 건데 요게 이제 칠, 팔 센티미터가 비슷할 거야 아마.
그쵸. 손가락 여기 한마디. 어, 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넘어서는 것들은 우리가 그걸 다 어떻게 하냐 이거죠.
네. 음, 음, 음.
만약 여러분들이 이걸 다 할 수 있었다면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아, 아, 그렇죠.
근데 대부분의 경우 우리가 초등학교 때 계획표를 진짜 많이 작성했잖아요.
음. 네. <laughs> 네.
근데 초등학교 지나면서 또 우리가 그걸 안 하죠.
네, 그렇죠.
왜 안 하냐?
음.
안 되니까.
어, 이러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자꾸 나한테 안 되는 악순환을 줄 필요가 없는 거야. 두 개, 세 개 계획을 지었는데 그걸 계속 이룰 모습을 좀 나한테 성취 선순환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다음에 계획표도 좀 만들고 싶게 되고 더 잘하고 싶게 되고 그러면서 목표 한 개씩 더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처음부터 너무 많은 목표를 세우는 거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어, 성취를 못해가지고.
요 이야기를 이제 데이비드 앨런이라는 분이 이렇게 정리하세요.
네.
당신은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지만 모든 걸 다 할 수는 없다.
아, 엄청 공감되네. <laughs> 네.
이게 모든 걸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몇 가지에만 일단 집중하자는 거죠.
음.
네.
두 번째, 전제 조건이 뭐가 있을까요? 루틴을 만들기 위한.
창의성에도 이제 시동을 걸어야 한다는 거죠.
음.
이 책에서 소설가 스티븐 킹의 그 사례를 보여주거든요. 저는 자리에 앉아 글을 쓸 때면 늘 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물이나 차를 한 잔 마십니다. 자리에 앉는 시간도 따로 정해져 있지요. 매일 아침 여덟 시에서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삼십 분간입니다. 비타민을 하나를 먹고 음악을 튼 다음 항상 같은 자리에 앉습니다. 신문 역시 같은 위치에 잘 놓아두죠. 이런 일을 매일매일 같은 방식으로 해나가는 목적은 제 마음에 대고 자, 이제 곧 꿈꿀 시간이야 라고 말해주려는 겁니다.
음. 음.
생활의 패턴, 루틴을 만들어서 내가 이제 일을 완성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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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저도 사실 이 말에 너무 공감 가는 게 저는 유튜버, 그 다음에 작가, 그러니까 언뜻 봤을 때는 너무 자유로운 직업 같잖아요.
음. 맞아요.
생활의 패턴도 없을 것 같잖아요.
어.
근데 지연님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생활의 습관이라든가 이런 루틴들이 굉장히 잘 돌아가는 캐릭터잖아요.
음, 맞아요. 시스템화되어 있는 스타일이시죠.
그쵸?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되게 시끄러운 음악을 틀어요. 왜냐면 저를 이제 업시키려고, 업시키고, 그리고 아침에 하는 일들이 정해져 있어요.
활력? 어, 어, 어. 아, 네. 일어나시면.
아침에는 예를 들면 책을 좀 본다든가, 그 다음에 인터뷰, 기획본이라든가 이런 대본들을 만드는 걸 하고요.
아, 네. 아,
그리고 항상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인터뷰 촬영을 해요.
아, 시간대가 어느 정도 맞추려고 하시는군요.
시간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그거를 이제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겠지만 그걸 반복하다 보면 내 몸이 이제 거기에 익숙해져서 에너지 소비 자체가 굉장히 줄어들거든요.
예, 예, 예.
습관을 들이는 게 힘든 거죠.
그쵸.
근데 습관이 한번 들고 나면 그걸 안 하는 게 더 어색하거든요.
자연, 어색, 아.
네.
이게 자동적으로 루틴이 생기면 그 시간대가 창의성을 일으키는 시동을 거는 그 시간이 돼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매일 이 시간이.
예를 들면 뭐 아침에 일어나서 밝고 경쾌한 음악을 틀어서 나를 up시키면서, 그 다음에 책을 볼 때는 뭐 잠깐 잔잔한 음악을 틀어서 내가 지금 책을 본다라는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오후 두 시에 인터뷰 전에 다시 또 뭔가 시끄러운 음악을 틀어서 제가 인터뷰 전에 아, 이제 난 인터뷰 곧 들어갈 거니까 내 기분을 up시켜 놔야 된다.
네. 음, 음, 음. 어허. 아, 아.
이런 장치들이 내가 어떤 그 일에 들어가는 그 시동을 걸어주는 거죠.
음. 이거는 저도 공감하는 게 집중을 해야 될 때 듣는 폴더랑 그리고 운동을 할 때 듣는 폴더랑 러닝 한 시간 하는 게 지겹지 않게 하는 폴더가 따로 있어요.
그렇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잠이 안 올 때 듣는 폴더가 정해져 있어요.
네.
그게 나, 나한테 최면 같은 거야.
그렇죠. 그 폴더에 딱 클릭을 하면, 아, 난 지금 이제 운동을 해야 되겠구나.
응. 어, 맞아요. 그리고 수면 잠이 안 올 때도 사람들 엄청 힘들어 하잖아요. 근데 그 노래 딱 듣는 순간 그래서 한 시간 뒤척이다가도 삼십 분이 안 돼서 잠이 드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의 습관이자 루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내 몸이 이제 거기에 익숙하게 만들어서 그 음악을 들을 때는, A 음악을 들을 때는 이제 잠이 늘 오는 음악이었고, B 음악을 들을 때는 운동을 하게 만드는 음악이고, C 음악을 들을 때는 내가 책을 보게 만들었으니까 다음에는 그걸 안 하더라도 A 음악이 흐를 때는 그걸 하게 되고, B 음악이 흐를 때는 그걸 하게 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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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집중, 어, 뭐 그럴 수도 있고, 맞아요. 음, 음. 제가 이 책을 읽다가 작가님 생각이 문득 났던 순간이 있었어요.
네.
충격요법에 관련된 얘기였는데 작가로서 책을 써야 될 때는 어느 정도 기한이 정해져 있잖아요.
네네. 입니다.
그때 막 안 돼. 창의력이 안 나와. 미치겠어. 근데 막 기한은 막 다가와.
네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하세요?
저한테 이제 충격요법을 줬던 것 중에 하나가, 제가 이제 마감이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책이 한 권 있었어요. 그 마감이 딱 보름밖에 없는 거예요.
아, 어.
글은 한 페이지도 안 쓴 상태였어요. 사정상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 편의점에 가서 보름치 먹을 컵라면과 죽과 뭐 이런 것들 다 샀어요.
네.
그걸 쌓아뒀죠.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컴퓨터 앞에 앉아서 글만 쓰기 시작을 해요. 십오 일 동안.
작정하셨군요.
그때 어느 정도였냐면 <laughs> 보름 동안 밖을 나가질 않았어요.
어.
저 그때 기억해요. 생일이었거든요.
맞아요.
밖에 안 나갔어요.
생일 때도 이 원고를 완성을 해야 되니까 밖에 못 나가서 보름 동안 제가 한 거라고는 오로지 딱 세 개밖에 없었어요.
<laughs> 맞아요. 어, 어,
씻고, 먹고, 책 쓰고, 끝!
어. 먹고, 책 쓰고, 어.
그게 다예요.
자고, 네 개 있네.
네, 네 개. 그날 그때는 글 집필 시간이 거의 하루에 열여덟 시간.
네.
왜냐하면 집필하면서 컴퓨터 앞에서 이제 또 컵라면도 먹으니까 보름 동안 몸무게가 한 삼에서 오 킬로그램 쪘었거든요.
어, 어,
그 단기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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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제 에너지 소비는 그 오로지 집필하는 데만. 정말 가장 큰 충격요법은 보름 동안 집을 나가지 않았다는 거죠.
어, 음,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뭔가 충격적인 요법을 좀 줘야지 이 원고가 완성이 될 수 있다 생각했고, 다행스럽게도 그럼 원고가 퀄리티가 굉장히 떨어졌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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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에요. 흔히 말하는 작품성과 그 다음에 대중성, 이 두 가지 다 도끼를 잡아서 그 책도 이제 베스트셀러가 됐었거든요.
아, 아, 어, 어, 잘 됐어.
<laughs>
어, 다들 배 아파하시는 거 아니에요? 십오 일 만에 잘 됐어.
십오 일 만에 책을 쓸 수도 있다.
사실 그 사전 준비는 다 한참 몇 개월 동안 하셨고요.
그렇죠.
이제 원고를 쓰시기 시작한 것만 이제 그렇게 됐다는 거죠.
이 십오 일 가지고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 십오 일은 일반적인 사람의 거의 한 두세 달치의 시간이었어요.
맞아. 두세 달, 맞아요.
저는 정말 밥을 먹는 시간도 아까워서 컵라면과 죽만 먹었고 그 시간 외에는 글만 썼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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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이것도 이제 일에 결부를 하게 되면 내가 너무 뭔가 성과를 내거나 일이 안 되었을 때 한 번쯤은 그런 시기가 필요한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네. 기간이라는 본인에게 압박을 주는 거죠.
음.
이 책에서도 저와 비슷한 이야기가 언급이 되는데, 유명 만화가인 스코트 맥클라우드라는 그 만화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십사 시간 만화 제작을 권장한다.
어, 잠을 안 자겠다는 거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십사 시간 안에 이십사 페이지짜리 만화책 전체를 그려요.
어,
대본도 준비도 전혀 없이 말이죠.
어,
일단 시계가 째깍째깍 움직이기 시작했다면 끝낼 때까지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창의력이 막힌 사람들에게 효과가 상당히 좋은 충격요법이죠. 그러니까 이분은 만화 이십사 페이지짜리를 이십사 시간 하루 만에 다 무조건 완성하겠다라는 충격요법을 준 거죠.
어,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저는 십오 일이었던 거고.
이걸 견딜 수 있는 사람만 견딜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 이름이 뭐였죠?
건데, 예.
충격요법이었잖아요.
아, 예.
충격. 늘 이렇게 하자가 아니라 늘 내가 루틴처럼 일을 하는데 그게 잘 안 풀릴 때는 이런 시간적인 걸 다 무시해버리고 아예 한 하루 아니면 보름치 그것만을 몰두해서 해보자라는 거죠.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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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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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몰두하게 되면 훨씬 또 다른 결과치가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그게 완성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시간만큼 굉장히 몰입했기 때문에 완성본이 미완성일지라도 나머지 시간대에 완성을 해나갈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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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걸 자주 하면 안 돼요. 제 생명이 깎였다 생각해요. <laughs> 아니 뭐 보름 동안 보름 또 그렇게 했는데 그게 삶이겠어요?
몸 불고 <laughs> 생명력 깎고.
하지만 가끔 필요하다.
네.
이런 우리가 흔히 먹는 음료수를 비교하자면 가끔은 박카스를 마셔야죠.
음, 네네. 필요할 때가 있죠.
어, 후원 들어오나요?
네.
<laughs>
음, 음, 네, 네.
박카스를 늘 마시면 사람 죽어나갈걸요?
그쵸. 근데 가끔은 자극제는 필요하다.
어,
저도 생각합니다.
자극제는 필요하다.
네.
그러면 우리 인생에도 시간으로 그런 자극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네. 아, 다가오네.
그런 시간적인 압박, 우리가 벼락치기 많이 해봤잖아요.
음, 음. 네.
사실 벼락치기 공부하면 안 되는데 벼락치기가 그렇게 효율이 높을 수가 없어.
네. 네.
그 일주일 뒤에 한 달 뒤엔 까먹지만 그 다음 날만큼 기억이 나.
성적은 나와요. 맞아요. 성적은 나와요.
그러니까요. 충격요법 말 그대로 가끔 해보자는 거죠.
음, 음, 필요하다. 자, 그러면은 세 번째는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이제 꾸준히 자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제일 중요한 거네.
이 파트에서 우리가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라카미 하루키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무라카미 하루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음,
저는 소설 쓰기 모드에 돌입했을 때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다섯, 여섯 시간 동안 작업합니다.
음, 음,
오후에는 십 킬로미터 달리기나 천오백 미터 수영을 한 다음 책 읽거나 음악을 감상하지요. 밤 아홉 시에는 잠자리에 들고요. 이런 루틴을 변화 없이 매일 지속합니다.
음,
반복 자체가 중요합니다. 반복은 일종의 최면이니까요. 제 자신의 깊은 내면에 접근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최면을 겁니다.
음,
하지만 육 개월에서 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런 반복적 생활을 유지하려면 엄청난 정신력과 체력이 요구되죠.
음.
이런 의미에서 장편 소설을 쓴다는 건 생존 훈련과도 같습니다. 예술적 감성만큼 체력이 절실한 일이지요. 라는 얘기를 해요. 어떻게 보면 운동하고 이런 것도 이 소설을 쓰기 위해서, 체력을 만들기 위해서 그것조차도 루틴을 만들어 버린 거죠.
예, 예. 위에서, 맞아.
이거는 사실 특별한 건 아니거든요.
음.
하루하루로 보면 제 하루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작가님의 그 일상 하루 루틴이랑 비슷하게 짜여져 있는 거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절대 여러분 제가 하루키님과 비슷하다는 게 아니라 하루로, <laughs> 하루의 습관을 봤을 때 <laughs> 근데 이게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지속했다라는 거는 특별한 일이죠.
음, 예. 음, 음. 그거가 힘든 거잖아요, 사실.
쉽지 않죠.
어, 매일매일 똑같이 반복해서 뭔가 효과를 얻어내고 성과를 얻어내는 거는,
네. 저도 습관을 굉장히 잘 지키고 루틴을 잘 굉장히 제 주변에서 자, 가장 잘 만든 사람 중 한 명인데 이렇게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 습관을 지키냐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키님에게 부러워해야 될 것은 정말 좋은 글을 쓰고 책이 굉장히 많이 팔려서 엄청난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가 아니라 이렇게 육 개월에서 일 년 동안 책 한 권을 쓰기 위해서 그 루틴을 정확하게 지켜나가는 그 과정, 그 꾸준함, 그걸 우리가 배워야 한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동양인만 이런 일이 있었냐? 사실 서양에서도 엄청난 대작가인 헤밍웨이가 있죠.
음, 예, 예, 예.
헤밍웨이는 하루에 꼭 오백 단어씩을 계속해서 썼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오백 단어를 쓰는 거는 별게 아닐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거를 매일 썼다는 거는 엄청난 일일 수 있는 거죠. 하루로 치면 평범한 건데 그 평범한 거를 꾸준히 해서 그걸 지켜나가는 거는 굉장한 특별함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네, 네, 음, 어, 어.
이 한 가지를 계속해서 꾸준히 해나가는 거는 그렇죠.
그 매일매일 하는 거가 있는 거.
취미가 된다 할지라도 그 취미는 특기가 될 수도 있고 특기를 넘어서 내 재능이 되어서 어떻게 보면 그게 내 직업이 될 수도 있죠.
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저 또한 유튜브를 시작한 게 이천십팔 년 시월이었거든요. 근데 지연님이 아시다시피 저는 그 이후로 유튜브에 대한 루틴과 습관을 굉장히 열심히 만들었잖아요.
네. 음. 시스템화를 만들기 위해서 무던히 애를 쓰셨어요.
그렇죠. 그걸 또 쪼개서 하루를 보면 그렇게 별로 대단한 게 아닐 수 있어요.
네.
하루에 유튜브에 시간 썼는 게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음, 음. 어.
근데 그걸 매일 썼죠, 저는.
자, 근데 이렇게 꾸준히 하는 거에 시작이 어렵잖아요.
네.
뭐든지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것처럼 시작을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쵸. 그러니까 어떤 습관이든 습관을 우리가 들이려고 한다는 것은 그게 내 습관이 아니었다는 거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그러면 그 습관을 들인 거 자체가 원래 힘들다라는 걸 일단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일이니까 이거를 내가 해나가면서 어려운 거는 당연한 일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더 접근하고 그 습관을 만들 때부터 너무 높은 습관의 단계를 만들진 않는 거죠.
어렵다. 어, 음, 에, 에, 음, 음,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나가는 거죠.
음,
근데 이 모든 과정을 아무리 낮춘다 낮춘다 할지라도 습관을 만드는 건 여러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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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습관을 만들려고 노력했다는 거는 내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걸 만들려고 한 거잖아요.
음, 음, 에, 에.
그래서 그거를 실천하고 해나가는 수밖에 없다.
음.
이 방법에서는 뭐 수많은 이야기가 있겠지만 결국에 본인이 안 하면 소용이 없거든요. 예를 들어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방법 모르지 않아요. 다 알아요. 운동, 식단 관리.
그니까.
근데 왜 우리 모두가 다이어트 실패하냐? 습관이 안 만들어지니까.
다이어트도 정보를 알고 있지만 그냥 실천을 못하고 있는 거랑 같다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게 어려운데 꾸준함을 시작하기 위한 작가님만의 방법?
네. 제가 예전에 다이어트를 심하게 한 적이 있어요.
음,
제가 이백 일 동안 이십육 킬로그램을 뺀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저도 원래 헬스장을 다녀본 사람이 아니었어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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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헬스장에 처음에 갔죠. 너무 싫은 거예요. 흔히 말하는 이걸 쇠질이라고 하거든요.
어,
이게 일단 너무 싫고 내가 왜 이걸 하는지도 모르겠고 난 이 운동이 익숙하지도 않으니까 너무 힘들고 재미도 없고 특히 헬스는 혼자 하는 거니까 그냥 매일매일 갔어요.
어, 어. 에, 에. 재미도 없고. 맞아, 못하니까. 어,
근데 매일매일 가다 보니까 재밌게도 한 십 일, 한 이십 일쯤 지나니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 감각들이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음, 음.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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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한 달, 두 달이 지났거든요. 굉장히 놀라운 현상이 발생해요.
재밌어요.
아니요, 재미는 여전히 없어요.
그럼 뭐가,
<laughs> 여전히 재미는 없어요. 이 재미있어 하는 사람도 있겠죠.
에, 에, 에.
저는 아니었어요. 근데 헬스장에 안 가고는 못 배기겠는 거예요. 나한테 이제 습관이 돼버렸어요.
드렸구나.
네. 그러니까 그전에는 헬스장 한 번 가는 게 어색했는데 거의 삼십 일 내내 헬스장에 가다 보니까 그 다음날 안 가는 게 어색한 거예요.
안 가면 어색해지는 건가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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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러니까 이거는 출석 도장을 찍어야 되는 것 같아요.
어, 네,
내가 책을 보는 습관을 들이려면 어떻게 들이냐라고 하면 그냥 매일 책을 삼십 분씩 읽는 습관을 일단 한 달만 유지해 보는 거예요.
에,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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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습관을 만드는데 뭐 이십삼 일이 걸린다, 뭐 육십 일, 팔십 일이 걸린다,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긴 한데 그게 사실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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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맞아요.
평균 데이터니까.
어, 예, 예.
내가 책을 안 보는 게 어색해질 때까지 한번 해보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그것도 한 운동에서 삼 개월 또 안 하잖아요.
네.
가는 게 너무 싫어서.
어떻게, 아니, 무섭네. 루, 이 습관과 루틴이 진짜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사실 이 일을 잘하는 법, 그다음에 운동을 하는 거, 그다음에 공부를 잘하는 거, 이 모든 건 비슷해요.
네. 네. 아, 비슷하죠.
왜냐면 어떤 일을 우리가 처음에 어색한 거에서 익숙해지고 익숙한 거에서 잘하게 되는 과정은 다를 수가 없어요. 근본적인 과정은.
얘기를 나눠보니까 혼자 책 읽을 때랑 또 다르네요.
자, 일 부의 마지막으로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보라피스 가운데 세스 고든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일하고 싶을 때 창의적이 되는 사람은 넘치고 넘치지만 하기 싫을 때도 일을 해낼 수 있어야 전문가 대열에 합류할 수 있다.
어,
아까 우리 운동을 얘기했죠. 음. 운동하기 싫은 순간이 있겠죠. 공부하기 싫은 순간이 있겠죠. 회사에서 일을 하기 싫은 순간이 있겠죠. 어떻게 보면 그 단계를 정말 지나야지. 그 순간에도 일을 할 수 있어야지만 우리가 전문가 대열, 흔히 말하는 우리가 아마추어와 프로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아마추어와 프로의 공통점은 자기가 좋아하는 순간에 다 똑같이 할 수 있어요.
그쵸.
아마추어가 못하는 걸 프로는 해요.
아,
뭐냐면 자기가 정말 하기 싫은 그 순간에조차 내가 해야 되는 거라면 그 일을 한다는 거죠.
음, 음, 할 수 있는 거?
그게 저는 프로와 아마추어를 가르는 선이라 생각하거든요. 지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내가 지금 해야 하는 일을 하기 싫은 순간에도 과연 나는 하고 있는가?
네, 음, 음, 네,
이게 프로를 가른다라는 거.
음,
나는 지금 프로인가?
음.
한번 고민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